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9월 루틴 X거리 3랑 8-4단 여러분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갖고 제가 좀 차분차분하게 설명해드리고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X거리 3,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것도 상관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제 카운트를 이해하시려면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6박자 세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제가 어떨 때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할 때가 있어요. 그건 8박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이 아니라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그리고 어떨 땐 이럴 때가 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건 10박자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카운터 제가 쓰는 거를, 아, 저 사람이 8박 쓸 땐 저 말을 하고 10박 쓸 땐 저 말을 하고 12박 쓸 땐 어느 말을 하나 알고 계시면 여러분한테 많이 도움되죠. 박자가 중요하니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합니다. 그럼 여섯 갈 때 여기가 12시면은 왼발은 2시 방향, 오른발은 10시 방향으로 가요. 그래야 회전. 그 다음에 축은 오른쪽 기준으로 spiral 해갖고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셋, 넷 할 땐 힐 볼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거 유튜브 보고 빠진 사람들은 여기서 셋, 넷 죽여야 되는데 안 죽이고 그냥 가서 그런 거예요. 셋, 넷 죽이고 이 발은 엄청난 큰 발로 가셔야 돼. 왜? 여자가 네 발을 갔기 때문에. 셋, 넷, 하나, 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사박 사박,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요거 다시 한번 왜 못하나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박자는 네 박자인데 발은 다섯 발이에요. 그래서 쿵짝, 쿵, 짜작, 쿵짝, 쿵짝이에요. 음악 쓰는 법은. 그 다음에 6박 4박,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입니다. 4박 4박, 6박 4박. 그 다음에 8-4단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4박, 셋, 넷, 하나, 둘. 자, 그럼 8박 썼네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또 8박 나왔어요. 그 다음에 흔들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차분차분 설명하고 이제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드려 갖고 여러분 이해하기 좋게끔 해드릴게요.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X거리 3 반대 방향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성 가서 손 바꾸고 여성 지나가면 따라갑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잡았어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힐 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쪽으로 힐 볼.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사박, 사박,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에요. 그럼 여기서 오른손을 열중쉬어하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썼네. 여덟 박 썼네요. 이제 여덟 박 남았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하나, 둘. 손 놓아주고 여섯 박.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면 이쪽 방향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쪽 방향 맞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Spiral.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여기서 왼손이에요. 오른손 드시면 십자가로 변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셋, 넷 쭉이고 크게 가서 여성 어깨선에 최대한 가까이 붙어요. 왜? 요 공간을 이용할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 전부 다 이렇게 서버려요. 그리고 넘어갈 때 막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4박, 5, 6, 6박. 그럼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자, 오른손을 열중쉬어 시켜놓고 나와서 왼손을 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턴하셔서 밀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아주 멋있는 스텝입니다, 여러분. 예, 재밌고. 근데 불편하게 하면 안 돼요. 춤의 포인트는 내가 여성을 불편하게 하나 안 불편하게 하나. 여러분 혹시 그런 사람 못 봤어요? 별로 못 치는 것 같은데 춤만 추고 나면 여성들이 그냥 막 음료수 사주고 잘 쳤다고 막 좋아하시는 분들, 그 비결은 안 불편하게 하는 거하고 음악 정확하게 맞추는 겁니다. 그래서 발이 틀리면 안 돼요. 참조하셔갖고요. 아무튼 여러분 많이 도움되길 바라고 항상 애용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겠습니다.